자, 코로나로 꽝꽝 얼어붙은 경기, 얼어붙은 마음, 깝깝한 일상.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도는 밝았습니다. 그 와중에서도 참 아름다운 이 모습. 하, 다 얼었죠? 이렇게 꽝꽝 언 냇가에서도 밑에는 피레미와 버들치가 살고 있을 거고 할아버지와 손자는 썰매를 타고 있습니다. 자, 너무 예쁘죠? 자, 깨졌네요. 근데 보세요. 이게 다 얼음, 냇가의 얼음입니다. 결정체를 하나 보여드릴까요? 와, 진짜 제가 뭐 한 게 아니에요. 저절로 이렇게 된 거예요. 와, 자연의 아름다움. 그 어떤 조형물보다 더 아름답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빨리 코로나 회복하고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!